예람기하 9장 예언자 일대서는 예언자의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을 불러 말했습니다. 떠날 채비를 하고 이 기름병을 들고 길앗 나못으로 가거라. 거기 도착하면 임시의 손자이며 여호사밧의 아들인 예후를 찾아라. 그러고 나서 들어가 그를 형제들 사이에서 불러내 안쪽 방으로 데려가거라. 그리고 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예후의 머리에 붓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내게 기름을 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라고 선포하여라. 그리고 문을 열고 도망쳐라. 머뭇거려서는 안 된다. 그리하여 그 소년 예언자는 길란 나무 속으로 갔습니다. 소년 예언자가 도착해 보니 예우가 군대 장관들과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소년 예언자가 말했습니다. 장군님께 전할 말씀이 있습니다. 예우가 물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누구 말이냐? 그가 대답했습니다. 바로 장군님입니다. 예후가 일어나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예언자가 예후의 머리에 기름을 붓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는다. 너는 내주 아합의 집을 쳐야 한다. 내가 이세벨의 손에 의해 내종 예언자들과 다른 모든 여호와의 종들이 흘린 피에 대해 복수할 것이다. 아합 집안의 사람은 다 죽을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에서 종이든 자유인이든 할것 없이 아합의 모든 남자를 끊어버릴 것이다. 내가 아합의 집을 누밭의 아들 여로구함의 집과 아이아의 아들 바하사의 집과 똑같이 만들 것이다. 그리고 걔들이 이스를 땅에서 이세배를 먹을 것이다. 그러나 아무도 이세배를 묻어주지 않을 것이다. 그러고 나서 그는 문을 열고 도망쳤습니다. 예후가 왕의 신하들에게 나왔더니 한 사람이 예후에게 물었습니다. 괜찮소 저 미친 사람이 왜 당신에게 온것이요 예후가 대답했습니다 당신들이 그 사람과 그 사람이 한 말을 알 것이요 왕의 신하들이 말했습니다 그렇지 않소 우리에게 말해보시오 예후가 말했습니다 그가 내게 이러이러하게 말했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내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는다라고 말이요 왕의 신하들은 각각 얼른 자기 옷을 벗어 예후의 발 아래 깔았습니다 그러고는 나팔을 불며 소리쳤습니다 예후가 왕이다 그리하여 님시의 손자이며 여호사바의 아들 예우는 요람을 반역하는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때 요람과 온 이스라엘은 아람 왕하사일과 맞서 싸워서 길라 나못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람 왕은 아람 왕하사일과 싸우다가 아람 사람에게 부상당한 것을 치료하기 위해 이스라엘로 돌아온 상태였습니다 예후가 말했습니다 너희가 내 뜻을 좋게 여긴다면 아무도 성 밖으로 나가 이스라엘의 이 소식을 전하러 가지 못하게 하라 그러고 나서 그가 전철을 타고 이스라엘로 달려갔습니다. 여람이 그곳에 누워 있었고, 유다 왕 아시아가 그를 만나러 내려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망대를 지키는 파수병이 서 있다가 예우의 군대가 다가오는 것을 보고 외쳤습니다. 군대가 보입니다. 여람이 명령했습니다. 한 사람을 말에 태워보내라. 그들을 만나 평안의 소식이냐 하고 묻게 하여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나가서 예우를 만나 물었습니다. 왕께서 평안의 소식이냐 하고 물으십니다. 예후가 대답했습니다. 내가 평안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뒤로가 나를 따라라. 파수병이 보고했습니다. 보낸 사람이 그들에게 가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왕은 다른 사람을 말에 태워보냈습니다. 왕이 보낸 사람이 그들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왕께서 평안의 소식이냐? 하고 물으십니다. 예후가 대답했습니다. 내가 평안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뒤로가 나를 따라라. 파수병이 보고했습니다. 보낸 사람이 그들에게 가서 이번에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말을 모는 것이 님시의 손자 예후 같습니다. 미친 사람처럼 몰고 있습니다. 여람이 명령했습니다. 내 네, 전차를 준비하여라. 전차가 준비되자 이스라엘 왕 여람과 유다 왕 아시아가 각각 자기 전차를 타고 나갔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 나곳의 땅에서 예후와 마주하게 됐습니다. 여람이 예후를 보고 물었습니다. 예후야. 평안의 일이냐? 예우가 대답했습니다 내 어머니 이세벨이 들여온 저 많은 우상들과 마술들이 있는데 어떻게 평안하겠느냐? 여람이 뒤돌아서 도망치며 아시아에게 소리 질렀습니다 아시아여 모반입니다 그러자 예우는 힘껏 활을 당겨 여람의 두 어깨 사이를 쏘았습니다 화살은 여람의 가슴을 뚫었고 여람은 전차 안에서 나뒹굴었습니다 예우가 자기의 전차사령관인 빛깔에게 말했습니다 요람의 시체를 들어 이스라엘 사람, 나보세 밭에 던져라. 너와 내가 함께 전차를 타고 요람의 아버지 합의 뒤를 따라다닐 때 여호와께서 그에 대해 예언하신 것을 기억하여라. 나 여호와가 말한다. 어제 내가 나보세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보았다. 나 여호와가 말한다. 내가 이 땅에서 내게 갚아줄 것이다. 그러니 이제 여호와의 말씀대로 요람의 시체를 들어 그 땅에 던져라. 유다 왕 아시아는 이 광경을 보고 베타간으로 가는 길로 도망쳤습니다. 그러자 예우는 아시아를 쫓아가며 전차를 타고 있는 저자도 쏴 죽여라고 소리쳤습니다. 전차를 타고 도망가던 아시아는 이블랑 근처 구르로 올라가는 길에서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는 무기또까지 도망쳐 거기에서 죽었습니다. 아시아의 신하들은 아시아의 시체를 전차에 싣고 예루살렘으로 데려와 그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 그의 무덤에 묻어주었습니다. 아시아는 아베 아들 요람 11년에 유다왕이 됐습니다. 그후 예우는 이스라엘로 갔습니다. 이세벨은 이 말을 듣고 눈에 화장하고 머리를 매만진 뒤 창문으로 내다보았습니다. 예우가 성문으로 들어오자 이세벨이 물었습니다. 자기 주인을 죽인 것이므리야 평안하냐? 그러자 예우가 얼굴을 들어 창문을 쳐다보고 소리쳤습니다. 누가 내 편이 될 것이냐 누구냐? 두세 명의 내시들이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예후가 말했습니다. 저 여자를 던지라 그러자 내시들이 이세벨을 내던졌습니다. 이세벨의 피가 벽과 말들에 튀었고 예후는 발로 이세벨의 시체를 짓밟았습니다. 예후가 들어가 먹고 마시며 말했습니다. 가서 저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서 묻어주라 그 여자가 왕의 딸이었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이세벨을 묻어주려고 나가 찾아보니 남은 것은 해골과 발과 손바닥뿐이었습니다. 그들이 고라와 예우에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예우가 말했습니다 과연 여호와께서 자기종 디셉사람 엘리야를 통해 하신 말씀대로구나 이스라엘 땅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 것이다 이세벨의 시체가 이스라엘 땅에서 밭에 걸음 같이될 것이니 여기 이세벨이 누워있다고 말할 사람이 없을 것이다 열한기하 10장 아압에게는 사마리아에 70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우는 편지를 써서 사마리아의 이스라엘 관리들과 장로들과 아압의 아들들을 교육하던 사람들에게 보냈습니다 예우는 편지에 이렇게 써보냈습니다 너희 주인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너희에게 전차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도착하자마자 너희 주인의 아들들 가운데 가장 뛰어난 사람을 뽑아 그 아버지의 왕위에 앉히고 너희 주인의 집안을 위해 싸우라. 그러나 그들은 매우 두려워하며 말했습니다. 두 왕이 그를 당해내지 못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당해낼 수 있겠는가? 그래서 왕궁 관료와 성의 총독과 장로들과 아베의 아들들을 교육하던 사람들이 예우에게 신부름꾼을 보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신하니 당신의 명령은 무엇이든 따르겠습니다만 누군가를 왕으로 세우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하십시오 그러자 예후가 두 번째 편지를 써보냈습니다 너희가 만약 내 편이 돼내 말을 듣겠다면 너희 주인의 아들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까지 이스라엘에 있는 내게로 오라 그때 왕자들 70명은 자기들을 교육하던 그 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편지가 도착하자 그 사람들을 왕자 70명을 잡아다가 모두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바구니에 넣어 이스라엘에 있는 예후에게로 보냈습니다 심부름꾼이 도착해 예후에게 말했습니다 그들이 왕자들의 머리를 가져왔습니다 그러자 예후가 말했습니다 그 머리들을 성문 입구에 두 무더기로 쌓아 아침까지 두어라 이튿날 아침에 예후는 밖으로 나가 백성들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너희는 죄가 없다 내 주인을 반역해 죽인 사람은 바로 나다 그러나 누가 이 모든 사람을 죽였느냐 여호와께서 아의 집을 향해 하신 말씀 가운데 어느 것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여호와께서는 그중 엘리야를 통해 말씀하신 것을 믿으신 것이다 그러고 나서 여호는 아합의 집안 가운데 이스라엘에 살아남은 사람들을 모두 죽였습니다 또 아합의 고관들과 가까운 친구들과 제사장들을 다 죽여 그 집안에 살아남은 사람이 아무도 없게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호는 길을 떠나 사마리아로 갔습니다 가는 도중 베베켓하로 임해서 예후는 유다왕 아시아의 형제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예후가 물었습니다 너희는 누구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아시아의 형제들입니다 우리는 왕자들과 왕후의 아들들에게 문안들이로 내려왔습니다 예후가 명령했습니다 저들을 사로잡으라 그러자 아시아의 형제들 42명을 사로잡아 베데키의 웅덩이에서 다 죽이고 한 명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예후는 그곳을 떠난 뒤 자기를 만나러 오고 있던 내가 배아들 여호나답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후가 여호나답을 맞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너를 믿듯이 너도 나를 믿느냐? 여호나답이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후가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나와 손을 잡자. 여호나답이 예후의 손을 잡자. 예후는 그를 잡아올려 전차에 태웠습니다. 예후가 말했습니다. 나와 함께 가서 내가 여호와께 얼마나 열심인지 보아라. 이렇게 하여 예우는 여호나답을 자기 전차에 태우고 데려갔습니다.예우는 사마리아에 이르러 사마리아에 남아 있던 아합 집안 사람들을 모두 죽였습니다.그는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하신 말씀을 따라 아합 집안을 멸망시킨 것입니다.그 이후에 예우는 온백성들을 불러모고 으 말했습니다.아합은 발을 조금 섬겼지만 예우는 많이 섬길 것이다.그러니 이제 바알의 예언자들과 종들과 제사장들을 모두 내게로 불러오라. 한 사람도 빠져서는 안 된다. 내가 바알에게 큰 제사를 드릴 것이다. 누구든 빠진 사람은 목숨을 지킬 수 없을 것이다. 그러나 예우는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을 멸망시키기 위해 속임수를 쓴 것이었습니다. 예우가 말했습니다. 바알을 경배하는 큰 집회를 열라. 그러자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이 큰 집회를 선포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예우는 이스라엘 모든 곳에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러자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이 빠짐 없이 다 왔습니다. 그들이 바알 신전에 들어오니 바알 신전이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꽉 들어찼습니다. 그러자 예후가 예복을 관리하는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예복을 내주어라. 그러자 예복을 관리하는 사람이 그들에게 예복을 내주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예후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은 바알 신전으로 들어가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여기 너희에게 여호와의 종은 하나도 없고, 오직 바를 섬기는 사람들만 있는지 살펴보라. 그러고 나서 그들은 제물과 번제를 드리기 위해 들어갔습니다. 예우는 바깥에 80명을 세워두고, 내가 너희에게 넘겨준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도망가면 그를 놓친 사람이 대신 죽게 될 것이다.라고 경고해 두었습니다. 번제를 다 드리자 즉시 예우가 호위병과 장교들에게 명령했습니다. 들어가 한 사람도 나오지 못하게 하고 죽여라. 그러자 호위병들과 장교들은 칼로 그들을 죽여 밖으로 내던지고는 바알신전의 안쪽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호위병들과 장교들은 바알신전에서 목상을 꺼내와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들은 또 바알목상을 깨뜨렸고 바알신전을 무너뜨려 변소로 만들었습니다. 그리하여 그것이 오늘날까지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예우는 이스라엘에서 바알을 없애버렸습니다. 그러나 예우는 이스라엘을 죄짓게 한누바의 아들, 여러 로 밤의 제 고배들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죄의 길에서는 돌아서지 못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가 보기에 옳은 일을 했고, 내 마음에 생각한 일들을 합의 집에 다 이루었으니, 내 자손들이 사대까지 이스라엘 왕자에 앉게 될 것이다. 그러나 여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법을 지키는 데는 마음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을 재짓게한 여러 보암에 대해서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 무렵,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영토를 떼어 다른 나라에 남겨주기 시작하셨습니다 하사일이 이스라엘의 모든 국경을 공격했는데 그곳은 요단강 동쪽의 길루안 모든 지방 곧 갓과 르우벤과 문하세 사람의 땅으로 아론 골짜기에 있는 아르엘에서부터 길루악과 바산까지였습니다 예후의 다른 모든 일과 예후의 모든 업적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후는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들어 사마리아에 묻혔습니다 그리고 예후의 아들 요호스가기르기의 왕이 됐습니다. 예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28년이었습니다. 10편, 127편. 여호와께서 집을 짓지 않으시면 건축자들은 헛수고하는 것이다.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시면 하수꾼이 지키고 서 있는 것도 헛 일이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는 것도 늦게까지 자지 않으며 고생해서 얻은 것을 먹는 것도 헛되다. 여호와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잠을 주시기 때문이다. 자식들은 여호와의 유산이요 모태의 열매는 그분께 받는 상이다. 젊을 때 낳은 아들들은 용사들의 손에 든 화살과 같다. 화살통이 화살로 가득 찬 사람은 복이 있으니 그들이 문 앞에서 적들과 싸워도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